안녕하세요. 세모랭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복지, 의료, 안전, 삶의 질 등 다양한 기준을 종합해 노인에게 가장 살기 좋은 나라 베스트 십을 소개합니다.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부모님의 노후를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꼭 도움이 될 영상이에요. 첫 번째, 노르웨이. 복지 천국 노르웨이. 연금, 의료, 주거, 여가 생활까지 모든 면에서 고령자를 위한 제도가 잘 갖춰져 있어요. 노인은 사회 구성원으로 존중받고 자립도 매우 높습니다. 두 번째, 스웨덴. 노인복지 선진국의 대표주자. 국가가 노인의 삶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고독사 예방 시스템도 매우 체계적입니다. 노인 일자리와 활동 참여도 활발해 삶의 만족도가 높아요. 세 번째, 스위스. 높은 삶의 질 의료 시스템 최상급. 조용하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은퇴 생활을 즐기기에 이상적인 나라입니다. 연금 제도도 안정적이고 장기 요양 서비스도 수준급. 네 번째, 독일. 복지 제도와 의료 접근성이 뛰어난 유럽 중심국. 노인을 위한 주거시설, 요양 시스템, 교통 인프라도 매우 잘 갖춰져 있어요. 노령층의 자립을 장려하며 기술 기반의 요양 서비스도 발달했습니다. 다섯 번째, 캐나다. 공공의료와 자연환경의 조화. 노인을 위한 커뮤니티 서비스, 안전한 치안, 가족 중심 문화가 잘 어우러져 있죠. 다문화 국가로서 이민자 노인들도 비교적 잘 정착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네덜란드. 노인을 위한 복지주택, 헬스케어, 여가시설이 아주 발달. 치매 등 고령 질환 관리에도 체계적인 대응이 돋보입니다. 자전거 문화와 평평한 지형도 노년층 이동에 좋아요. 일곱 번째, 일본. 세계 최고 수준의 기대 수명. 의료기술, 건강관리 시스템이 우수하며 고령사회로서 정책도 잘 갖춰져 있어요. 노인 일자리와 커뮤니티 활동도 활발하지만 고독사 이슈는 여전히 과제입니다. 여덟 번째, 덴마크. 행복지수 상위 국가답게 노인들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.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한 정부 정책과 복지 제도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연금과 건강보험 시스템도 탄탄하죠. 아홉 번째, 호주. 따뜻한 기후, 깨끗한 환경, 여유로운 삶. 노인을 위한 다양한 여가 프로그램과 지역사회 중심의 케어 서비스가 매력입니다. 특히 은퇴자 마을 retirement village가 잘 발달되어 있어요. 열 번째, 핀란드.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복지국가. 노인을 위한 공공서비스 접근성과 정보화 수준이 뛰어나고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예방적 복지가 특징입니다. 사회 신뢰도가 높아 심리적 안정감도 큽니다. 나이가 든다는 건 단순히 늙는 게 아니라 더 깊은 삶을 살아가는 또 다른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나라에서든 어떤 환경에서든 존중받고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노후가 가장 중요한 거겠죠. 여러분은 어떤 나라가 가장 이상적으로 느껴지셨나요? 혹시 직접 살아보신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은 다음 영상 준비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